요 동작을 한번 구분 동작으로 한번 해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도록 풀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기는 동작 하나. 자, 넘기고 상대방의 팔을 여기서 상대방이 몸이 완전히 바닥에 닿지 않도록 상대방의 몸에 가까이 발을 대서 상대방 몸을 세워줍니다. 세워주고, 자, 꺾는다 하나. 자, 이때 상대방의 손등이 하늘로 가게 돌려서 꺾어 내리면서 반대 손으로 상대방의 수도면을 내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손가락으로 누르고, 엄지손가락은 이때 손등으로 가 있죠. 자, 나머지 손으로 똑같이 잡고, 자, 이 손바닥을 이제 바닥 쪽으로 끌어내립니다. 끌어내려서 여기서 내 손을 내 가슴 쪽으로 너무 세게 당기면 부러집니다. 자, 살며시. 자, 됐습니다. 요런 상태로. 자, 요렇게 꺾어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상대방이 자꾸 움직인다. 이 발을 저쪽으로 넘겨보세요. 자, 넘겨서 몸을 틀어서 들어보세요. 살짝. 더 강력하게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 다시 한 번 더. 자, 넘기고 상대방의 몸을 세우고, 자, 둘. 이때 꺾일 때 보면 상대방이 손 놔보시고 놓으세요. 이 손바닥이 이렇게 꺾이는 것보다 이렇게 꺾어도 물론 꺾긴 꺾입니다. 꺾일 수 있지만은 요걸 틀어서 비틀어서 그냥 우리가 빨래를 짜듯이 짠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짜서 요 부분을 요 안쪽에서부터 끌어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 손목이 요 부분이 엄청나게 꺾이겠죠. 자, 손가락을 잡지 말고, 그렇지. 이 상태에서 아까 동일한 가슴 쪽으로, 자, 바로. 자, 다시 한번 시연자들의 시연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따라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십시오.
발로 밀어서.